안녕하세요, 목동아빠입니다. 오늘은 최신 공시지가 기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탑 텐과 거기에 어떤 연예인이 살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 청담 백일입니다. 백사 평 기준 칠십사억입니다. 청담 백일은 옛 효성빌라를 재건축해서 지은 아파트인데요. 멋진 한강뷰를 자랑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멀리 성수동 주상복합이 보이고 있네요. 야외 테라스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프라이빗하게 개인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밤에 보는 성수동 view가 굉장히 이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살고 있는 연예인으로는 배우 정해인 씨와 유희열 씨가 살고 있습니다. 구 위는 삼성동 아이파크입니다. 백사 평 기준 칠십사억이고요. 펜트하우스는 복층으로서 사십육 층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초고층에서 바라보는 한강 view는 저층과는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권상우 씨와 전현무 씨가 살고 있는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팔 위는 청담 상지리츠빌 카일룸입니다. 백팔십칠 평 기준 칠십오억이고요. 고급 대리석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 아파트로 유명합니다. 한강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특징입니다. 가수 조영남 씨를 비롯해 보아 그리고 재계 정치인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칠 위는 해운대 엘시티입니다. 구십칠 평 기준 칠십육억이고요. 유일한 지방 아파트입니다. 엘시티는 최고 팔십사 층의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해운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남쪽 바다와 광안대교를 파노라마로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저도 여기 한번 묵어봤는데 거기서 봤던 그 야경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가장 최근에 지어졌기 때문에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상에는 워터파크 및 상업시설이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엘시티에 살고 있는 연예인들은 아직 알려진 바가 없는데 아시는 부산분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위는 아크로서울포레스트인데요. 백사 평 기준 칠십육억입니다. 주상복합의 성지 성수동에 위치해 있고요. 한강과 서울숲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조망인데요. 많은 한강 조망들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성수동에서 바라보는 그런 한강 조망을 좋아합니다. 액자를 걸어놓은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view인 것 같습니다. 연예인으로는 손지창, 오연수 부부, 배우 이재훈 씨가 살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 밖에 박경림, 이충희, 최란 부부, 샤이니 태민, 주상욱, 차예련 부부, 가수 김동률 씨가 살고 있는 등 많은 연예인들이 살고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육 위는 서초트라움하우스 오 차입니다. 백사십일 평 기준 팔십일억이고요. 예전 이건희 회장이 소유했던 아파트로 유명하고요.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지하 핵 벙커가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만약 전쟁이 난다면 저는 이곳으로 먼저 달려가겠습니다. 다른 아파트와는 다르게 고풍스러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유력 재벌들이 많이 사는 아파트로 유명합니다. 살고 있는 연예인으로는 백종원 씨, 조용필 씨가 있는데요. 각 분야의 최고 연예인들이 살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사 위는 한남 더힐인데요. 백 평 기준 팔십오억입니다. 한남 더힐은 옛 단국대 부지를 개발해서 지은 아파트인데요. 그만큼 단지 규모가 큰 아파트입니다. 펜트하우스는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파트가 아닌 리조트의 느낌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고급 아파트답게 대리석으로 인테리어한 모습이고요. 구조가 잘 빠졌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한 한강 view와는 다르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연예인으로는 소지섭 씨와 이승철 씨가 있고요. 그 밖에 안성기 씨, 한효주, 박효신, 이영자, 김태호 피디 등 많은 연예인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로 유명한 곳입니다. 삼 위는 이탈리아 건축물 같은 느낌을 주는 파르크 한남입니다. 구십팔 평 기준 팔십오억이고요. 연예인들이 많이 사는 유엔빌리지에 있는 파르크 한남은 한강에 접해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남양 영구 한강 조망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로 유명합니다. 바로 눈앞에서 바라보는 한강 조망권은 수십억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부자들이 한남동으로 몰려드는 이유는 한강과 산을 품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고급 아파트답게 내부 자재도 굉장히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식사를 하면서 한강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살고 있는 연예인으로는 빅뱅의 태양 씨와 민효린 씨가 있고요. 그 밖에 방탄의 아버지라 불리는 방시혁 씨도 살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위는 나인원 한남입니다. 백일 평 기준으로 구십일억이고요. 한남더힐 부근에 있어 자주 비교되는 아파트입니다. 펜트하우스는 복층으로서 한강 조망이 되지 않는 그런 아파트이지만 개인 테라스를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뜻한 봄날에 야외에서 식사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한 복층에서도 테라스가 있어 바깥의 풍경을 보면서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한남더힐과 마찬가지로 리조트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나인원 한남만의 특징이 있다면 고메 사구사라는 푸드코트가 아파트 단지 내에 있다라는 건데요. 고급 레스토랑은 아니지만 꽤 퀄리티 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지하에 큰 고급 마트도 있어가지고 실거주하기에 굉장히 편한 아파트입니다. 살고 있는 연예인으로는 배용준 씨와 장윤정 씨가 있고요. 빅뱅의 지드래곤 송중기 씨도 거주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일 위는 더 펜트하우스 청담인데요. 백사십구 평 기준 무려 백육십구억 원입니다.
피에이치 일이구라고 불리우는 이 아파트는 일 년에 보유세만 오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파트는 출생의 비밀이 있는데요. 줄리아나 나이트로 유명한 엘루이 호텔을 허물고 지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더 펜트하우스 한남은 한강변에 접해 있는 그런 아파트고요. 영구 조망으로 파노라마 한강뷰를 볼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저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층고와 창이 넓어서 굉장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마치 중세시대 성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요. 영동대교 너머로 멀리 자양동 주상복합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침실에서는 저 멀리 삼성동 아이파크 아파트가 보이고 있는데요. 비싼 아파트끼리는 무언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펜트하우스 청담은 한강뷰와 city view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유니크한 장점이 있습니다. 살고 있는 연예인으로는 장동건, 고소영 부부가 있고요. 골프 여제 박인비 씨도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청담동에 있는 고급 아파트들을 따로 모아봤는데요. 여기 보시는 에테르노 청담 같은 경우는 아직 완공되지는 않았지만 슈퍼 펜트하우스가 삼백억에 분양이 됐기 때문에 조만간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에테르노 청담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아이유가 분양받아서 화제가 됐던 아파트인데요. 우측 위에 클릭하시면 예전에 올렸던 에테르노 청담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